네, 저 분당에 있는 저기 아파트인데요.
네.
예, 대표님한테 좀 여쭤보려고요.
네, 어떤 아파트 지금 고민 있으세요?
예, 정자동 정든마을 아파트입니다.
네, 이거 지금 가지고 계신 아파트인가요?
네네.
살고도 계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분당 정자동에 위치한 정든마을 아파트, 동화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좀 살펴볼게요. 대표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분당에서 이렇게 제 팬이 전화를 주셨는데 너무 반갑습니다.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음, 분당, 네, 분당하고 몇 개 그 지역 분들은 저를 많이 싫어하는 안티가 많은데, 하, 이게, 이게 참 진실을 말해야 되는 거죠, 항상.
네.
예, 그냥 일단 저는요, 이 분당이라는 데를 좀 이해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서 전, 예.
우리 시청자님 보시기에 분당이 앞으로 가격이 많이 오를 것 같아요? 안 오를 것 같아요?
아니, 많이 오를 것 같지는 않은데요. 살기는 정말 좋은 데인데, 살기는 좋은 곳인데요.
네. 네.
예,
네. 또, 또 좋은 곳인데.
예, 마- 살기는 좋은 곳인데, 뭐, 그렇게 특별하게 많이 오르고 그러지는 않네요.
그쵸. 이게 이제 이게 분당을 저는 개인적으로 옛날 이천, 천구백구십팔 년, 칠 년 그 옛날 그 뭐죠? 그, 뭐, 백, 좀 장사도 안 되고 막 그 미금역까지 할 때 땅을 구하러 다닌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어, 많이 올라가지고 했었는데, 분당은 한, 한때는 그 천당 아래 분당이라고 할 정도로 참 살기가 좋았었습니다. 그죠?
네. 지금도 살기는 좋습니다.
예, 분, 예. 근데 이게 어느 순간 이게 살기는 좋은데, 이, 이 살기는 좋은데 이게 그 반대, 좋은데 왜 안 오를까? 왜? 이게, 이게 문제죠. 요 최근에 이제, 에, 최근에는 많이 올랐습니다. 예, 분당의 가격의 흐름을 보면, 어, 뭐 서울 공, 서울의 뭐 대부분의 지역이 이천십사 년, 십오 년부터 계속 올랐어요.
예, 예.
이렇게 쭉. 뭐 대부분 강북도 오르고. 근데 분당은 이제 오르나 저제 오르나 하다가 보니 안 올랐어요. 그러다가 이천십칠 년 부동산 팔이 조치를 하면서 서울이 거래가 이제 서서히 끊긴 거예요. 그래서 풍선이 만들어집니다.
네네.
풍선. 그 풍선이 이제 일산, 뭐, 그 다음에 분당, 부천 이런 쪽으로 옮겨가게 되죠. 한번 국토부 가셔서 분당에 한번 가격을 보세요.
네네.
가격이 계속 오르다가 이천십칠 년 팔월 지나면서 갑자기 일억 오천 이억 뜁니다.
예, 예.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쉬고 있죠.
예, 이게 풍선 없으면 참 힘든 지역이 돼버린 거예요. 옛날에는 이것만 보죠. 한 십 년 전에 서울의 강남이 십억이었을 때 예를 들어서 과천, 그 다음에 목동, 그 다음에 분당, 뭐 이렇게 생각할게요. 분당. 과거에는 과천은 뭐 팔억, 팔억 오천에서 구억, 목동 팔억, 분당 팔억이었다면 뭐 일산 만 칠억 정도 됐고 부천 뭐 칠억 정도 됐으면 여기 밑에는 얘기 안 할게요. 그런데 서울은 삼십 평대 아파트 기준으로 뭐 이십억, 과천은 십오억, 십육억, 그 다음에 목동은 십사, 십오억, 그 다음에 분당은 얼마죠?
한 십억 선, 네.
예, 십억 선이죠. 무언가 처져가죠. 이, 이거 옛날에는 이 분당에 예를 들어서 학군이 좋잖아요.
네네.
분당 학군은 거의 최고입니다. 그래서 학군을 찾아서 서울에서도 이사를 갔어요. 그런데 이제는 서울에서는 잘 안 가요. 어디에서 오냐면 밑에 있는 동탄이나 뭐 이런 쪽에서 이제 경기도권에서 올라오죠.
예. 예.
그리고 여기에 있는 어르신들 오십오 세에서 육십 세 이하 이분들은 일기 신도시의 향수를 머금고 삽니다. 언젠가 분당은 신화가 재현될 거야. 그리고 젊은 층들은 아이들 교육 좋으니까 와서 안 사고 전세를 사는 분들이 많아요. 자기가 사놓은 건 서울에다가 갭 투자 해놓고. 그러다 보니까 요게 분당 자체가 서서히 무언가 어, 옛날 같은 그런 좀, 저, 그런 좋은 시절이, 호시절이 좀 오지 않는 것 같아요. 그 이유를 보면은요, 정자동, 뭐 정자역, 케이티도 있고 한때 잘 나갔죠. 그런데 이, 이 지금 현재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부분이, 자, 수요는 한정돼 있는데 공급이 많으면 가격이 떨어져요, 올라요?
떨어지겠죠.
떨어지죠.
네네.
전에 여기 보정역이 과거에 우리 시청자님 옛날에 가실 때 보정역 여기가 종점이었죠. 이때는 강남이었어요, 강남. 그런데 보정역이 투들리면서 구성 신갈 뭐 해가지고 영통 매탄으로 내려가고, 그리고 어느 순간 신분당선이 또 이렇게 개통이 돼가지고 광교까지 가면서 공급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거예요. 비싸면 좀 내려가고 비싸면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 이 분당이라는 게 가격이 좀 나누어지는 듯한. 그래서 광교 나오고 그 다음에 특히 첫 번째 판교가 판교에서 로또 당첨되고 할 때 분당은 같이 기뻐했죠. 근데 제사를 까먹은 가정이었다라는 거죠. 차라리 분당을 하지 말고 성남을 키웠다라면 분당과 성남이 연계되면 컸을 텐데 판교를 컸어요. 그리고 삼평동에 업무시설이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분당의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네네.
그리고 정자동에 있는 분들도 판교로 좀 가셨죠. 있는 분들은. 그런데 더 결정판 위례 신도시 있죠.
네네.
위례 신도시가 앞에 생긴 거예요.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삼 기, 삼 기 신도시가 교산, 뭐, 그 다음에 위에 보면 그 지금 과천, 이 과천 쪽으로 또 생긴다고 하잖아요. 과천 쪽으로. 그 다음에 여기 위에 교산지구, 위에 신도시 위에 교산지구, 그 다음에 또 감일 강북지구.
네.
그러다 보니까 서울 강남 주변으로 한 새로운 아파트 거의 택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분당은 지금 이겨낼 방법이 뭔가 관심을 끌어올 수 있는 방법이 리모델링밖에 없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리모델링을,
예, 예. 리모델링 아니면 좀, 좀 지나면 재건축, 이제, 한 시-
예. 그렇지, 이제 또 리모델 안 되면 재건축으로 갈, 그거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리모델링으로 관심을 끌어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정서에서는 리모델링이 잘 안 맞아요. 그러다 보니 재건축으로 끌어가려고 하는데 가격이 많이 높아야 재건축인데 재건축을 내가 사가지고 추가로 있더라도 일 대일 방식 가려고 하다 보니 이게 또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과연 재건축을 하면 또 얼마나 많은 수요가 끌어당길 수 있는가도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 이제는 서울의 뭐 마곡지구라든가 구로, 구로 가산 디지털 단지라든가 아니면 지금 현재 판교의 판교 부분, 그 다음에 지금 또 무섭게 하고 있는 게 수서 쪽에, 수서 쪽에 또 나름대로 업무단지가 많이 들어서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업무단지의 분산과 이런 걸로 인해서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분당의 가격은 떨어지지나 뭐, 뭐 이렇게 그 이런 건 없, 없을지 몰라도 어, 가격 상승의 부분에서는 미래가 좀 밝지는 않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 시청자님이시라면 저는요, 어, 자금이 좀 되신다고 한다면 지금 팔고 한번 좀 갈아타는 게 저 더 낫지 않겠느냐. 그래서 가까운 서울 쪽으로 들어올 기회가 지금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만약에 매, 매도를, 매매를 하면요.
네.
서울 쪽으로 가보려고 지금 제가 좀 알아봤거든요.
네.
그래서 서울 재건축을 지금 들어가도 될런지, 재건축이 좀 전망이 요즘에 경기가 안 좋으니까요.
네네.
아직까지 서울 재건축 쪽으로 하여튼 신, 저기, 집을 사도, 되- 재건축을 사도 될런지, 안 그러면 그 매수 시,
재건축을 지금 현재 자금 얼마 정도 가지고 알아보고 계세요?
한 자금 한 사억, 사억 정도로 알아보고 있거든요.
사억 가지고 재건축 갈 만한 데는 없을 텐데요.
네, 그 실거주는 아니라도 일단 사놓고 저희가 지금 딴 데 시댁에 들어가 있어서요.
예. 예, 예.
시댁으로, 아니, 들어갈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사억 정도 가지고, 예, 전세 끼고 좀 사, 사놓을게, 사놓을까 싶어서요.
예. 예. 사억 가지고 하려면은요, 재건축은 가격이 높고 전세가 낮아서 힘들 거고요.
네, 네,
차라리 재개발 쪽으로 가시기 바래요.
네네,
재개발 쪽으로 접근 가능한 곳 한 군데 정도만 말씀드리자면은요, 아마 요것도 좀 어려울지도 모르겠어요.
네.
이제 과거에는 분당 팔아서 막 강남 아무거나 살 수가 있었는데 이제 너무 이제 넘사벽이 돼버렸어요.
네. 예, 이제 그러질 못하더라고요.
분당에서 이제 강남 쪽 가기 힘들거든요.
예, 예. 예.
그렇다면 어디로 가야 되느냐? 노량진 있죠. 노량진.
예.
노량진 뉴타운 쪽을 한번 가보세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사, 오 년 내에 웃을 날이 좀 있을 거예요. 지금 경기가 부동산 아파트 경기가 좀 처지잖아요. 가격이 떨어지고 조정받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 조정받는 기간에도 가격이 오를 요인들이 좀 있어요. 사업 진행, 재개발, 재건축은 한 단계 한 단계 사업 진행이 되면서 가격이 올라가는데 이, 이러한 부분 가격이 내리는 거를 이기고 올라가다가 나중에 가격이 올라칠 때 같이 따라서 더 오르는 지역이 있거든요.
예.
거기가 저는 노량진 뉴타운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노량진 뉴타운.
노량진 뉴타운 이 구역. 여기는 곧 착공 들어가죠. 그 다음에 지금 육 구역.
예, 예.
지금 곧 이번에 이제, 이제 육 구역 같은 게 저는 육 구역을 강력 추천할게요.
예.
육, 이 구역을 추천하고 싶은데 매물이 없어요. 여기는 이제 주상복합,
아, 이 구역이면 대표님 거기 장승, 거기 장승배기역 있는 데인가요?
네, 장승배기역하고 여기 노량진 역인데 여기는 칠 호선, 예, 여기는 구 호선과 일 호선, 노량진역, 노량진 수산시장 뭐 현대화하고 있잖아요.
아, 노량진역이요? 예. 예, 예. 아, 노량진역. 예, 예.
현대하고 뭐 다 필요 없고 그냥 아파트 만들어지면 가격이 오를 때가 어디냐, 이게 더 중요한 거거든요.
네네.
여기가 보면 이 구역은 지금 매물이 거의 없고 사업성이 되게 좋아요. 여기는 준주거라 용적률이 사백 퍼센트짜리예요. 그래서 주상복합으로 올라가면서도 효과가 있어요. 서울은 주상복합 안 좋아하는데 그런데 요 주상복합은 특별히 좋은 그러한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육 구역도 구하기 힘들면 적어도 일 구역과 삼 구역 정도를 하시면 아주 좋을 걸로 보여요.
일 구역, 삼 구역이요?
예, 근데 사업이 빨리 가는 건 육 구역과 이 구역. 우리, 우리는 자-, 자랑스러운 한국인, 성질 급한 한국인이잖아요.
네.
그럼 빨리 돈 벌어야 되잖아요. 빨리. 빨리 돈 벌기는 이 구역과 육 구역.
아, 저희는 뭐 빨리는 아니라도요. 예. 예, 예.
성격이 저처럼 느긋느긋하잖아요. 그러면 일 구역과 삼 구역.
예.
일 구역은 소형 평형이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업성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매물이 거의 없어요. 이럴 때는 삼 구역이라서 하시기 바래요.
아.
아, 무슨 다 폭락이 와도 노량진은 노! 양껏 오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어요?
네네.
예, 다른 지역 하면 머리 아프니까 하나를 딱 집어서 가십니다.
아,
사, 오억 정도면 여기 접근 가능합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